유리천가의 그림 같은 경치라. 혼자 구경하면 지루하지 않아? <laughs> 그럼 공주는 오늘 밤 누구를 위해 온 거지? 누군가 분하고 조급했던 게 나를 못 봐서였군. 그야 물론 이곳 경치가 훌륭하니까. 그루터기를 지키며 널 기다리기에도 좋고. 너 주려고 만들었어. 공주가 오지 않았다면 내 선물은 전하지 못했을 거야. 등불 띄우기 가장 좋은 곳은 찾아놨어. 높은 거 무서워? <laughs> 꽉 안아. <laughs> 술을 핥는 고양이네. 경치를 감상하기 좋은 곳이지. 등불을 띄우기에도 좋은 곳이고. <laughs> 네가 정말 오지 않았다면 오늘 밤 이 도성의 등불은 모두 널 위해 켜졌겠지. 그중 하나는 네가 볼 수 있을 테니까.